네, 안녕하세요. 코매정입니다. 현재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 수요일이고 오후 세 시 사십사 분경 촬영 중입니다. 자, 오늘 분석할 코인 리플입니다. 리플은 코인 시장에서 메이저 코인으로 평가되고 있죠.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함께 삼 대장 코인으로서 스테이블 코인을 제외하고 시가총액 전체 순위 삼 위에 랭크되어 있는 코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인의 가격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보다 상당히 차이가 나고 있죠. 자, 여기서 현명한 투자자들은 무조건 리플을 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현재 리플이 재작년부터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 소송 중인데, 이 소송의 이유가 리플의 전 씨이오와 공동 설립자가 현금 거래를 통해 약 이조 원 가까이 리플을 판매하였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는 이를 미등록 증권거래라며 소송을 제기한 내용인데요. 지금 이 내용이 핵심입니다. 미국 증권거래소가 소송을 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세금이죠. 지금까지 가상화폐는 세금에 대해서 굉장히 아주 굉장히 관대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코인 시장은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죠. 그만큼 증권위원회는 주식시장의 점유율이 줄어듦에 있어 입지가 좁아지고 증권 수수료, 세금 등이 코인 시장에 자금이 몰려 자신들의 이득이 줄어드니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진행되는 이 소송은 리플의 악재로 보아야 할까요? 현명한 투자자들은 여기서 눈치채셨을 거예요. 자, 보시면은 리플이 지금 미등록 증권 거래로 소송이 들어갔죠. 소송의 결과는 총 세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승소, 패소, 합의 세 가지인데 세 가지 경우의 수 모두 다 보아야 됩니다. 승소하는 경우 리플은 증권 거래가 아니다가 되면서 리플은 증권 시장에 규제가 없이 더 활발하게 거래를 하게 될 것이고 당연히 상승을 할 수밖에 없겠죠. 자, 두 번째로 패소의 경우인데 패소를 하는 경우 리플이 미등록 증권거래에 대한 세금 및 징수를 맞으며 증권거래로 등록이 되겠죠. 그러면 리플은 주식시장도 상장을 하고 코인 시장에서도 거래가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주식시장에 상장한 코인이 된다. 당연히 상승을 할 수밖에 없고, 만약 이렇게 되는 경우 리플은 비트코인을 제칠 수도 있는 엔진을 얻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합의를 보게 되는 것인데, 이 또한 보시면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소송을 제기했는데 합의를 본다? 결국 미국 증권거래소가 소송에서 원하는 결과를 이루지 못했다는 뜻이고, 판결 자체가 미국 증권거래소의 손을 들어주지 않았다는 뜻이 됩니다. 그러면 리플은 당연히 그 기회를 놓치지 않겠죠. 리플이 이렇게 지금 진행되는 소송이 끝나는 시점에 리플은 상승 시그널이 나올 수밖에 없고, 그 상승은 세 가지 결과에 따라서 열 배, 많게는 백 배까지도 갈 수 있는 코인인 거죠, 지금. 그래서 지금 현재 기사 보시면은 내년 상반기 삼월에서 사월 정도에 끝날 것으로 보고 있는데 지금 잡는 거는 의미가 없죠. 왜냐하면 지금이 저점도 아닐 뿐더러 지금 코인 시장에서 하루하루 단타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 굉장히 많습니다. 저번 달에 문자 보내드렸던 도지코인 한 달도 안 돼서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 보여드렸죠. 지금 내 자금이 천만 원이다 하면 리플 소송이 끝나기 전까지 단타로 오천만 원, 일억 만든 다음에 일억, 십억까지도 만들어 가야 하는 시기라는 거예요. 지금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 내년 상반기에 무조건 회자될 겁니다. 그때 가서 후회해도 기회 찾아오지 않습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아래 번호로 칠 번 문자 남겨주시고 리플코인 어디서 잡아야 할지 정보 받고 잡기 전까지 내 시드 단타로 늘려서 천 퍼센트, 만 퍼센트 수익 보셔야 하는 타이밍입니다. 일체의 비용 절대 받지 않고 코인 종목 세세하게 잡아드리고 원하시면 정보방까지 안내해 드릴 겁니다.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